있는 이상한 문으로 들어왔는데 무슨 여기 뭐야? 뭐야 이거? 아파트들이 다 없어지고 세븐일레븐 없어지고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여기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거 연어? 뭐 이상한 영화야 이거. 이상한 뭐 친구가 여기 들어가지고 <laughs> 나 아니야? 나? 오! 뭐지? 여기? 뭐지 여기? 오징어 게임하는 곳인가? 오징어, 오징어, 징. 뭐야 이거? 저기 여기 있다. 요거랑 요거랑. 야, 공짜로 주네. 로벅스 없어도 되네. 이거 뭐야? 이것도 공짜로 주는 건가? 아, 이건 공짜로 주는 게 아니구나. 아, 이거 방심하게 하려고. 굿? 굿? 생각한 것보다 너무 빨리 내려가는데? 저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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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올라가게 해주세요, 올라가게 해주세요, 올라가게 해주세요, 올라가게. 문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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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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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아, 너무 정신이 없어. 아니, 너무 정신이 없어. 아, 정신없어. 아, 갑자기 뭐 이상한 하얀색 그 펜션 그 갈 때 그 아저씨 피자 가게 피자 가짜 아저씨랑 닮았어. 피자 가게 펜션 편 이전 펜션 편을 만들. 짜. 죄송합니다. 힙. 아니 여기 어디야? 누가 어디야 여기? 여기 어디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여기서 죽으면은 엘리베이터도 처음부터 타야 되잖아. 와! 나를 묶든지 떨어뜨리든지 하나만 해. 아니 진짜 무슨 여기 몰카가 너무 많아. 아, 빨리 가면 죽는 거네? 너무너무 어렵고요. 휩! 어찌 어쩔 그래. 어찌 성공해. 어쩔 그래서 어쩔 그래서 어찌 성공. 어쩔 그래. 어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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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귀신 따라 귀신 쫓아오는 거. 나 귀신 쫓아오는 게 더 힘들어. 로블록스가 무서워. 또 저거 1층으로 하면 무서울 것 같아. 아니, 뭔가 분위기가 무섭다니까, 진짜. <laughs> 분위기가 진짜 장난이 아니야, 지금. 이야, 역시 중력이 약해지니까 떨어지는 것도 천천히 떨어지고. 왼쪽으로 가라고? 야, 왜 못해? 이쪽으로 가라고? 뭐가 이쪽으로 가면 괴물이 따라올 것 같아. 오! 또 떨어져. 하얀 거 보니까. 아, 너무 좋아. 뭐야, 나 무한의 맵이 끝인 건가? 뭔가?
아, 여기 떨어지는 거 아니었구나. 오, 어떻게 하냐고. 어. 뭐 이거 오징어 게임인가? 이쪽에. 오! 와, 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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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아. 무서워. 엄마. 괴물이가 나를 괴물했어. 괴물이. 뭐지? 뭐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조금 무서운 로봇. 어디로 가야 될까? 빨간색은 안 되는 거야. 아, 빨간색, 아, 초록색이 될 때 빨리 가야 되는구나. 여기서 기다리고, 응? 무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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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왕. 1초라도 초록색 되기 전에 빨리 해야 돼. 빨리.
야, 다시 돌아와, 다시 돌아와, 다시 돌아와. 다 귀신 나오고 나서 갈 거야, 난. 아, 너무 무서워. 뭐야? 왜 나만 가면은 좀비가 나오는데. 오. 친구 따라, 친구 따라서, 친구 따라서, 친구 따라서, 친구 따라서, 친구 따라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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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 진짜, 얘 좀 진짜. 얘 좀 진짜 어떻게 없어져. 없애줘, 없애줘. 없애달라고. 없애달라고, 없애달라고, 없애달라고. 아, 없애달라고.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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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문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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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어떻게 가야 돼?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따라가려고 했는데. 왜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열쇠 있어야 돼. 열쇠가 어디 있는데? 어디 있나? 문 열어, 문 열으라고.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어디냐고, 어디냐고. 그냥 말이야. 뭐 없나. 아니, 아니, 아니. 왜 못 들어갔는데, 뭐 열쇠를 찾아야 돼? 쪽으로 한번 가보자. 어디? 없나? 안 없잖아. 요. 열쇠 찾으러 가자, 열쇠 찾으러 가자, 열쇠 찾으러 가자, 열쇠 찾으러 가자, 열쇠 찾으러 가자. 그냥 그만해야겠다, 그냥. 나가자. 아, 진짜. 그냥 마시네. 가자.